십오 번 미분 가능성에 의해서 fx 구하고 g'x의 그래프 해석을 하는 문제. G'x는 삼 엑스 제곱 이 에이엑스 더하기 십오, x가 영 이하일 때, 그 다음 f'x 영보다 클 때. 해석을 해보면 가조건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그랬으니까 음, g' 영 값하고 f' 영 값이 십오로 같을 거고 지 영 값하고 에프 영 값이 칠로 같을 거다. 그러면 지엑스를 다시 한번 써보면 x세제곱 에이엑스제곱 십오 엑스 더하기 칠 x 영 이하일 때, 그 다음 최고차항 음수를 했으니까 bx제곱 f' 영 값이 십오니까 십오 엑스 더하기 영일 때 칠 이렇게 쓸 수 있겠고, 미분해 보면 g'-x는 삼 엑스 제곱 이 에이엑스 더하기 십오 x가 영 이하, 그 다음 이 비엑스 더하기 십오 x 영보다 클 때. 이제 나조건을 해석해 볼 건데, 여기 위에서 판별식을 써보면, 판별식을 쓰는 이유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g'-x가 두 근을 갖고 판별식이 영 되면 한 개, 영보다 크면 두 개를 가질 거다. 판별식 쓰면 a제곱 빼기 사십오는 나올 텐데 a 값이 삼 루트 오가 아니랬으니까 영은 안 될 거야. 그러면 두 가지 경우가 있겠지. 기역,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근이 없을 거고 영보다 클 때는 b가 음수라 한 개 생길 거다. 그럼 요거는 평행이동을 하더라도 평행이동을 하더라도 근이 네 개가 나올 수가 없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쩔 수 없이 판별식이 영보다 클 거고 근이 네 개가 될 거니까 영보다 큰 쪽에서 한 개, 영보다 작은 쪽에서 두 개인데 뭐 요렇게 요렇게 될 건데 사만큼 평행이동해서 근이 네 개가 될 거니까 두 개는 겹쳐야 돼. 그러면 그리, 그래프가 뭐 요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 간격들이 사, 사, 사가 될 거다. 근데 우리가 어, 어디를 알아볼 수 있냐면 여기에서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오야. 근데 차가 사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일이고 사만큼 올라가서 여기가 삼이 되겠다. 그러면 두 근의 합, 두 근의 합은 삼분의 마이너스 이에이인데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육 될 거고, 그래서 A 값은 구가 될 거고, 그 다음 삼 값이 근이 된대. 영보다 큰 쪽에 대입해보면 육 비 더하기 십오가 영 돼서 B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될 거다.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값을 이제 마무리 져보면 G 마이너스 이 값은 마이너스 팔, A 값이 구니까 삼십육 빼기 삼십 더하기 칠 돼서 오가 될 거고, 그 다음 지 이 값은 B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 곱하기 사니까 마이너스 십, 삼십 더하기 칠 돼서 이십칠, 두 값을 더하면 오 더하기 이십칠 돼서 삼십이라고 구할 수 있다. 답은 이 번.